일단 키보드 없이 어깨 한번 체크. 아니, 보통 수준은 아니죠, 이 정도면. 자, 어깨를 체크를 이게 각도별로 이렇게 직각 어깨 여기서. 근데 이, 봐봐, 딱 봐도 누가 봐도 제 어깨가 이게 누가 봐도 이 이거 봐요. 여기서 배부터 올리면 누가 봐도 봐봐요. 이게 네? 그거는 팩트 체크. 알바썰. 알바를 하러 갔는데 제가 꿀을 고르곤졸라 피자를 제가 서빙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팩트입니다. 고르곤졸라 피자를 이렇게 고르곤졸라 피자를 고르곤졸라 피자에 이렇게 그, 그 고르곤졸라 피자 이렇게 가는데 고르곤졸라 피자 이렇게 가요. 그 여기다 한 손에 꿀도 들고 이렇게 고르곤졸라 피자로 가다가 꿀을 실수로, 아, 저 이렇게 가진 않았어요. 근데, 근데 정말 안전하게 이렇게 슥슥슥슥슥슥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슥 갈라 했는데 갑자기 여기 있던 꿀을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 이걸 딱 하다가 꿀이 슥 이렇게 됐는데 아뿔싸 손님 머리에 꿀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큰일 났다, 제발 제발. 그래서 일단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랬는데 그 순간 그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일을 오래 해봐서 그럴 때 정말 많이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무서우신 분들은 정말 무서운데 그때 그 순간 그때 단체 손님들이었는데 갑자기 완전 빵 터진 거예요. 머리에 꿀이 떨어지면서. 그래서 계속 죄송합니다 하고 있었는데 그게 엄청 빵 터지면서 뭔가 그 분이 아 내가 아홉 명을 웃겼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저를 용서해 줬습니다. 그래서 아 다행이다, 다행이구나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캐롤 좋아하시나요? 저 캐롤 진짜 좋아합니다. 재즈 팝송 좋아하고 캐롤 좋아하고 크리스마스 진짜 좋아합니다. 저 얘기를 하면은 저는 저는 여름을, 여름의 기억, 여름을 기억을 못해요. 저는 여름을 기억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왜냐면 여름은 기억이 안 나요. 여름은 왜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천십구 년 여름도 잘 기억 안 나고 십팔 년, 십칠 년, 십육 년 쭉쭉쭉 여름이 기억이 너무 더 약간 예를 들면 기억이 흐릿하다 해야 되나? 근데 겨울의 기억? 겨울은 캐롤 하나하나, 크리스마스 트리 하나, 어떤 따뜻했던 추억 하나, 사랑했던 연인, 어쨌든 겨울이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질문이 이게 아닌데 어쨌든 겨-, 겨울을 진짜 좋아하고 저랑 같이 캐롤 들으면서 캐롤과 그런 재즈 팝송, 그 겨울에 듣는 재즈 팝송 들으면서 스테이크가 아니로 그 제가 일하던 곳에서 밥 먹을 사람 구합니다. 근데 이게 위에 뜨는 것만 읽게 됐어요. 너무 미안해가지고 밑에 내리는데 밑에 내리면은 밑에 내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드니까 약간 그렇게 되니까. 단발과 장발. 하... 단발. 단발. 단발 하겠습니다. 라면에 김밥, 떡볶이에 튀김. 와, 이거는 못 고르겠다. 이거는 베이식 브이에스 스윙스 이거지. 떡, 라면에 김밥과 떡볶이에 튀김은 그러니까 이러, 나는 진짜 이거야. 매일 라면에 김밥, 하루는 라면에 김밥 먹고 하루는 떡볶이에 튀김 먹고 이렇게 살고 싶어. 이 조합, 이건 못 참지. 이건 뭐야? 저는 담배 안 합니다. 담배를 매우 싫어하고 담배를 뭐 래퍼분들이 많이 피시지만 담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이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난 절대 커서 담배 안 펴야지 했던 생각이 있는데 지금 피면 너무 그 애한테 미안해요. 나한테, 어렸던 나한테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전남친과 밤새 술 먹는 여친, 남사친과 일박 이일 가는 여친. 이건 둘 다 뭐 하는 거지? 야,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전남친과 밤새 술 먹어라. 고르자면 무쌍 vs 유쌍. 아, 잠만, 잠만. 아, 유쌍이 좋은데 무쌍이 좋아. 덧머리 할 생각 있고. 영지님 라이브 시청자 수 이기고 싶다. 아직 이기고 싶지 않다. 이기고 싶지 않아. 영지처럼, 영지 몇 명 보지? 막 이만 명 막 이렇게 봐버리면, 오, 좋다. 어. 제 겨울간식은 역시 그 어묵 국물 먹으면서 그 포장마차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어묵 그 자리에서 열 개 먹기. 그리고 갑자기 배불러가지고 저녁 못 먹기. 그게 달지. 달지? 나루고 또 언제 와요? 아, 나루고 곧 갈 겁니다. 왜냐면 선생님들, 좋은 선생님분들이 많이 계셔서 나루를 가도록 하고. 아, 근데 이게 여기서 멋있게 끝내려면 이게 지금 천 명이 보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계속 천 명이 보는 거예요? 어... 근데 여기서 지금 딱 보면 천이십사 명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 오 분 안에 구백 명대 가거든요? 저는 이 네, 네 자릿수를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떨어질 것 같으면, 떨어질 것 같으면.